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개발자가 자기 밥그릇 잘 챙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오징어 게임이나 이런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좀 보고 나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 세상에서 사는데 우리 세상이랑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떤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고, 돈 많은 사람들은 절대 죽지 않는 구도고, 돈 없거나 굉장히 이제 되게 힘든 처지에 내몰린 사람들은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그런 이제 영화, 물론 영화에 좀 과장된 연출이긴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게임을 해야 되는, 되게 힘든 상황에서 게임을 해야 되는 이런 구도가 펼쳐지는 거 보면서 제가 조금 우리가 좀 이기적으로 살아야 된다. 아니, 이기적이라기보다는 개인주의적으로 자신의 이득을 극대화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리고 계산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라는 걸 좀 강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일단 제 병역특례 시절에 제가 한 달에 1200만 원을 받고 일을 했습니다. 아, 한 달이 아니고 이렇게 100만, 한 달에 100만 원, 그 연봉 1200이라서 그것도 나름대로 막 그 당시 그 사장님은 그걸 되게 호의를 이렇게 베푸는 것처럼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리고 저도 그 당시에 이제 회사 두 개 붙어서 고민을 하던 차였는데 제가 선택한 회사가 더 좋아서 그런 선택에서는 후회는 없지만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그렇게 썩 좋진 않았는데 어쨌든 군대에 가는 것보다는 경력 쌓이고 훨씬 좋으니까 제 원래 받던 돈보다는 확실히 깎아서 갔죠. 그 전에 좀 많이 받았었는데 그래서 일단은 갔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회사에서 사실 저만큼 야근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저는 야근이 아니고 거의 새벽까지 했거든요. 새벽 막 5시 첫 차 막 타고 이럴 때까지 할 정도로 했으니까 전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게 1년 동안 이제 하는 동안에서 한 5개월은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고 사는데 이제 새벽에 이제 사장님이 근처에서 자기 약속이 있던지 일을 보던지 개발자 사무실에 불이 켜져 있으니까 이렇게 불 끄러 왔나 봐요. 근데 항상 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 때마다. 그러니까 그때마다 간식도 사다 주고 막 그랬어요. 그 정도로 이미 제가 열심히 한다는 걸 알고 있는 상태였는데 문제는 이제 우리 사회가 그 당시만 해도 제가 병특할 때만 해도 10년, 11년 전 이런 때니까 군대, 요즘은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긴 하는데 이제 군대 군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되게 비하하고 이런 게 가장 극단적이던 시절이거든요. 막 군발이라든지 그러니까 나라를 위해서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 보고 그게 좋은 이미지가 아니던 시절이라 저 또한 그런 이제 당연히 100만 원이면 군발이가 100만 원이면은 많은 거지 이런 식으로 인심 쓰듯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1년이 딱 지나면 병역특례는 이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딱 이직을 할 시기가 딱 오니까 제가 봐도 여기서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다고 하면 제가 이제 들은 게 있고 지금 느끼기로는 절대 여기는 고연봉을 줄 수가 없다. 근데 제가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될 게, 제가 이거 말고도 사실 과외도 계속 했었어야 돼요. 강남에서 여러분들이 산다는 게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요. 그 당시에도 돈이 많이 들었고 지금은 더 많이 들겠죠? 그러다 보니까 강남에서 안 살면은 이제 그 당시에 저희 집이 인천에 있었기 때문에 뭐 거기 살 때 어쨌든 남자 혼자 자취를 하는데 돈이 꽤 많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정말 맨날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이 무슨 뭐 자취하는 사람들처럼 뭐 라면만 먹고 살 수는 없는 거고, 사실 일하는 사람은 그 나름대로의 그 돈 때문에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이걸 뭐 음식이라도 잘 먹어야지. 그러니까 뭐 최소한 뭐 한 7,000원, 8,000원 이렇게 식비를 쓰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100만 원이라는 돈은 정말 답이 없는 돈이야. 월세랑 뭐 이런 거 내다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외도 하고 좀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근데 이렇게 못 살겠다. 나는 회사 월급만으로 이제 군 생활을 보내고 싶다. 이건 너무 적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1년 딱 되자마자 이미 딱 그 다음 회사를 컨택을 해놨어요. 그래서 한 3,200에 군인으로서 3,200에 쇼부를 봐놨죠. 그리고서 이제 이 회사에서 얼마 부르나 봤더니 나중에 2,200인가 2,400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난 이미 3,200 붙은 데가 있잖아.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그 회사 나올 때 저를 마치 뭐지 그 동료들이 그런 느낌이었어요. 마치 배신자가 나가는 <laughs> 느낌처럼 대하더라고. 나한테 배신감을 느낀 것처럼. 근데 여러분들 같으면 3,200이 있는데 2,200, 2,400으로 그 회사에서 계속 일을 하겠어요? 어떤 의리가 있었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물론 그 친구들 지금 다 되게 잘 됐을 거예요. 워낙에 실력이 다 좋던 사람들이고, 제가 잘 됐다고 하는 건 어설프게 잘 된 사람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엄청 잘 되고 그런데 이게 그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굉장히 생계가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던 중요하지가 않은 거죠. 아마 그 회사 사장님도 저한테 배신감을 느끼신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때 나올 때 제가 그냥 이렇게 가도 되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죄송합니다. 그냥 인사치레로 얘기했거든요. 근데 죄송할 건 없지 사실은. 근데 이제 이직하는 게 죄송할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사장님이 넌 나한테 죄송한 게 없어 막 이러면서 막 되게 감정적으로 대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내가 거기서 무슨 말을 해. 그래서 이거 가지고 되게 미안해야 되나? <laughs> 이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 나는. 근데 이제 그래도 내가 좀 잘못한 게 있나 막 그런 느낌은 좀 있었지. 근데 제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2200, 2400은 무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딴 데서는 3000 넘게 다 주는 기업들이 널렸는데 그것보다 더 적게 준다는 거잖아. 이게 과연 내가 이 회사에 기여한 사람한테 해줄 만한 그런 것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죠. 그냥 진짜 열심히 했어. 하루 근무 시간이 어마어마했으니까.
근데 이런 이제 개인적인 얘기가 이런 느낌일 거고, 그 이후부터는 이 다음에 이직한 회사에서도 사실은 그 회사에서도 초반에 막 되게 크리티컬한 일들이 많이 터졌을 때는 뭐 그렇게 막 되게 잘해주더니 그 일들이 다 끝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또 이제 되게 내로남불이죠. 그 이후에 뭐지? 이렇게 되게 감정적으로 바뀌더라고. 근데 뭐 내 성격이 원래 지금이랑 비슷해요. 그냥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내가 요구할 수 있는 거 외에는 안 요구하거든. 근데 이런 것도 있고, 뭐 제가 뭐 팀노바 1기 때, 제가 벌써 한 6, 7년 전인데 그때도 뭐 자기 돈 없다 그래서 이제 무료로 가르쳐준 친구들, 뭐 글쎄 나중에 돈 생기면 갚아라 막 이렇게 얘기했던 친구도 돈 준 적도 없고, 그리고 막 아무튼 그런 거 되게 항상 이렇게 되게 열심히 하고 잘해주고 막 더 잘해주고 더 많이 베풀고 막 그런 경험에 있어서 더 못 받았어요. 그냥 철저하게 깔끔하게 서로 받을 거 받고 한 관계들이 훨씬 나중에 좋더라고. 인간관계도 그렇고 학생들과의 관계도 그렇고 이제 뭐 회사 동료와 관계도 그렇고. 근데 이제 회사들은 너무, 그러니까 꼰대 회사지. 사실 이렇게 꼰대 같은 회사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되게 태도 지적하고 그냥 업무만 하는 게 회사의 목적이지, 내가 거기서 속해가지고 걔네들이 뭐 이렇게 그 정신적인 그런 영역까지 내가 다 공감할 필요는 없잖아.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원하는 회사가 옛날에 되게 많았죠. 십몇 년 전만 해도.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도 그런 게 많이 개선이 되고 있어요. 왜냐면 개발자 부족하니까 이 꼰대짓을 못 하는 거지. 꼰대짓 했다가 개발자 안 구해주면 뭐 본인도 힘들어지니까 그 개발자를 구하는 회사도. 그러니까 이제 요즘은 그래도 조금은 좋아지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꼰대 회사에 보통 지금 꾹 참고 들어가는 사람들 보면은 거의 자기도 알아요. 자기가 여기밖에 못 간다는 거. 여기 왜 굳이 꼰대인 거 알면서 들어갈 필요 별로 없거든. 들어가서 별로면 나오면 되는데 뭐 그러지도 않아. 능력 없으면 그래요. 근데 대부분 능력 있는 경력자들 좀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안 배우고 좀 이상한 선배들한테 배우면, 이렇게 사람은 자기 주변에 되게 괜찮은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 놔야 돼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람들, 제가 주변에 잘 안 두는 사람들이 부정적이고 우울한 사람들이랑, 그리고 이제 그 뭐지 그러니까 애매한 걸로, 그러니까 되게 확정 편증 딱 하고 있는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애매한 실력에 애매한 뭐 그런 거, 그렇게 네가 제일 잘나고 확정 편증하고 철학이 막 발전했는데 왜 그 연봉 같은 건 안 오르냐, 그 이 시대상에 맞지 않는 거 아니냐, 뭐 이럴 수도 있겠죠. 물론 이제 엄청나게 엄청 뛰어나서 뭐 정말 시대가 뭐 시대보다 너무 앞서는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보편적으로는 진짜 영리한 사람이면은 어느 정도는 그 시대에서 괜찮은 결과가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결과가 없이 이제 막 꼰대짓만 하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누구 위에서 군림하고 싶어 하는 게 사람의 어떤 본능에 가까운 거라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약한 스탠스로 이렇게 대하면 오히려 연봉도 더 적게 받고 더 좋은 조건으로 이직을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팀노바에서 여러분들 요새 요즘에 지금 이제 이따가 이제 수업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 요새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세 명이 구직을 시작했는데 대부분 2개 이상, 3개 이상 우리가 원하는 높은 연봉으로 다 붙었어요. 붙고 지금 회사 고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중간에 어떤 회사가 돈을 좀 이제 깎으려고 했어요. 이 돈 못 준다고. 그래서 내가 이 친구가 근데 그래도 솔깃해서 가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딱 막았어. 너 연봉 이렇게 처음부터 얘기하는 회사는 장기적으로 연봉 협상 때도 또 이 논리로 또 가지고 온다. 나중에 챙겨준다는 보장도 없고 계약서상에 감정이 좋을 때는 대부분은 다 좋게 풀릴 거라 생각하는데, 그 사람들 이혼할 때 보세요. 이렇게 처음에 결혼할 때는 다 되게 좋아서 결혼하지만 이혼할 때 보면은 너 죽니 나 죽니 하면서 정말 사람들이 되게 추해지거든요. 근데 이게 현실인 거예요. 감정 좋을 대로 계산하면 안 돼요. 계약서처럼 차가운 그런 걸로 딱 계산을 했을 때 딱 맞아 떨어지는 게 가장 똑똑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 차가운 계산이 되게 필요한데, 제가 이런 걸 솔직하게 유튜브에서 얘기를 다 하고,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돕고 싶고, 제가 최소한 회사 생활할 때 저는 뭐 금수저들이나 부자들이 하는 연산에까지는 도달할 자신은 없어요. 그들은 그들만의 세계가 있으니까. 그런데 최소한 근로자로서 굉장히 높은 연봉으로 제가 다 보내고 있는 입장에서는 이게 근로자로서 우리가 계산해야 될 게 분명히 있거든. 그런데 그런 거에서 너무나 당연하게 되는 막 이렇게 회사에 기여를 해야 된다, 가족 같은 회사 뭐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그 연봉은 기업이 부른 대로 받아야 된다, 뭐 이런 태도들이 사실은 여러분들의 저연봉을 부추기거든요. 지금처럼 대기업 주도로 막 진짜 연봉이 랠리 막 상승 랠리를 하고 있을 때도 팀노바는 그전에도 대기업 수준으로 받고 있었거든요. 그 이유가 제가 이런 패러다임을 그렇게 만들기 때문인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정확히 어떤 연봉까지 가능한지를 계산하는 게 중요한데, 물론 그런 거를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드물고, 그리고 회사마다 어떤 하나, 예를 들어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무슨 뭐 모나리자가 있어. 근데 어떤 사람은 1,000억을 부를 텐데 어떤 사람은 2,000억을 부르거든요. 우리 연봉은 의외로 이렇게 균일가가 정해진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딱 불렀을 때 정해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받고 싶은 연봉을 부르는 거예요. 문제는 그게 시장에서 먹히느냐 안 먹히느냐, 딱 장사의 원리를 딱 갖고 있다고. 그런데 자기 자신을 언제 한번 계산을 해본 적도 없고 내가 얼마면은 들어올 수 있는지도 없고, 그러니까 계산하기 쉬운 가장 쉬운 방식인 경력 방식, 1년 차에 얼마, 2년 차에 얼마, 무슨 인사관리팀에서 정해준 연봉을 받고 앉아있어. 그러면은 기업은 자기가 그 유리한 대로 해석한다고요.
그러다가 요즘 오른 이유가 그거잖아. 대기업발로 쿠팡에서 치고 올라가니까. 왜? 쿠팡은 좋은 개발자가 돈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미국에서 좋은 평가를 받아야 자신의 주식이 떡상을 하기 때문에 그냥 개발자들한테 몇 천만 원 더 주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더 벌 수 있는 돈이 많으니까 그런 계산을 통해서 빨리 퓨 올라가니까 이제 그쪽으로 사람들이 다 이직을 하기 시작하고, 이직을 하기 시작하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장기적으로 다 올랐잖아요. 지금 대기업 수준 다 올라버리니까 좋은 개발자 대기업 다 가버리니까 중소기업이 없는 거야. 근데 중소기업에서 막 그래요. 다 키워놨더니 대기업을 간다고. 근데 그렇게 만든 거는 본인들 문제거든. 이거 시장의 문제거든. 그러니까 4번에서 시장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시장이 바뀐 거지. 개발자가 없어지고 잘하는 개발자에 대한 프리미엄이 또 붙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근데 저희는 이렇게 팀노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리미엄 붙기 이전에도 고연봉으로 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시장은 내가 얼마든지 만들면 되는 거예요. 경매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회사 생활을 되게 쉽게 생각하는데 뭐 쉬울 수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기에 따라서. 근데 고연봉 받는 회사 생활은 쉽지 않고, 그리고 회사 생활로는 사실은 큰 부자가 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진짜 웬만한 의원급이 되지 않으면. 그래서 결국에는 회사 생활은 비교적 안정적인 거지, 프리랜서나 무슨 사업하는 거에 비해서 좀 안정적인 거지, 제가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크게 부자가 되는 거는 프리랜서 쪽, 그리고 그보다는 사업하는 쪽이 훨씬 부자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경매 같은 이런 스타일에 굉장히 잘 적응하셔야 돼요. 저도 많이 이미 알고 있었는데도 굉장히 많이 베풀어 받고, 뭐 정말 집안 사정이 힘들다고 사정사정 해가지고 그런 친구들도 뭐 진짜 무료로 가르치고 나중에 회사 가서 갚아라 했는데 중간에 중도 포기하면 돈 안 받을게 그랬는데 중도 포기 다 했잖아. <laughs> 무슨 이건 무조건 공식이야. <laughs> 그리고 막 아무튼 진짜 이런 얘기 하면은 저도 진짜 할 얘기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막 그런 거 보면서 아, 인간은 기본적으로 되게 자기밖에 모르는구나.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착한 사람들만 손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맨날 그 당한 사람만 계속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고요. 그리고 조금 상대방들이 이렇게 회사에 나올 때 되게 저한테도 되게 불편한 시선을 보냈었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들 일만 던지니까 불편한 거겠죠. 뭐 나한테 의리가 있었다고? 근데 난 원래 의리 같은 거 안 키워요. 사람들 많을 때. <laughs> 웬 의리? <laughs> 너 언제, 예전부터 의리란 거 싫어했어. 그러니까 뭐 그냥 나는 여기서 돈 받고 그냥 일하고 싶어서 일하는 거지. 내가 그 이상에서 뭐 이렇게 하는 건 없다. 근데 왜 내가 여기서 열심히 일하냐면 일단은 내 연봉을 높이기 위해서 일하는 것도 있고, 내가 다음 회사 갈 때 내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었다. 결국에는 둘 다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회사에서 뭐 더 연봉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말이 좀 길어졌는데 일단 그런 것도 있고, 기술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보통 시장을 만들어요. 아까 그랬죠. 인사팀에서 이렇게 자꾸 연봉을 부르니까 현실 안 맞는다고. 그러니까 전문가인데, 전문가는 근데 중요한 건 이 전문가는 인데, 문제는 이 전문 기술을 평가하는 건 근로자야. 뭐 예를 들어서 사장이 뭐 개발자가 아닌 이상에는 뭐 CTO나 아니면 진짜 팀장급 기술, 그러니까 엔지니어가 이거를 평가를 해요. 면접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평가하는 게 이제 자본가들한테 이제 얘기가 되는 거죠. 사장이나 뭐 이런 임원진들한테. 그래 버리니까 이게 괴리가 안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 나오는 논리가 그런 거야. 인사팀에서 반대한다. 인사팀에서 반대. 개발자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인사팀에서 반대하거나, 아니면은 이 개발자가 아씨 나는 3,500 받는데 왜 제가 4,500이지? 나보다 경력도 적은데 안 돼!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의 반발. 그러니까 팀노바가 그 전에 뭐 까였던 것도, 개발자 커뮤니티에서 까였던 것도 너무 돈을 많이 받으니까 까이는 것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중소기업 연봉이 얼마인지 내가 알거든. 그리고 실제로 이제 팀노바에도 경력자분들 많이 오시고 같이 연봉 얘기를 해보고 그럴 때 사실은 좀 현실이 보여요. 그러니까 그 팀노바가 욕을 먹는 이유는 거의 이제 고연봉 때문이긴 하죠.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저도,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대중들은 모르니까 아 그냥 팀노바 문제가 있나 보다 하는데, 뭐 객관적으로 문제 있는 거 있으면 얘기 좀 해보세요. 그러니까 뭐 제 태도가 뭐 어떻다, 공격적이다, 뭐 이런 거 정도겠죠? 뭐 단호하게 얘기한다, 뭐 이런 건데, 그거는 개인에 대한 거고, 그런 건 당신들도 다 단점이 있어요. 뭐 얼마든지 그런 꼬투리 다 잡을 수 있어요. 한국 사람들 그런 거 얼마나 잘하는데. <clears throat> 근데 대부분 그냥 싫었던 이유는 그런 거죠. 고연봉. 그러니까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회사에서 지금 면접을 보더라도 엔지니어가 우리가 부르는 연봉보다 적게 받는 회사일수록 굉장히 공격적이고 시비를 건대요. 학생들한테도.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실제 시장에서 계속 그런 식으로 엔지니어가 해봐요. 내부 기술자가 그렇게 해봐라. 자기 동료 좋은 사람 한 명도 안 들어와요. 누가 누가 그 연봉 갖고 들어가요. 잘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회사에는 안 좋은 개발자만 계속 쌓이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그런 회사는 보통 조소기업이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 거죠. 그런데 진짜 중소기업 중에서도 정말 기술력 되게 좋아서 막 뛰어난 회사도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모르는 거야. 저는 회사를 그래도 한 200~300개 이상은 봤거든요. 일을 하면서 협력회사 또는 내가 다니면서 다 합쳐가지고 한 200~300개랑 회사랑 일을 지금 하면서 느낀 게 정말 미친 듯이 잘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리고 대기업이 모든 기술을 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뭐 CDN 관련해가지고 뭐 세계에서 뭐 세 손가락에 드는 그런 회사에 드는 중소기업의 핵심 개발자인 그런 분도 본 적이 있고, 그분은 지금 뭐 대기업 아마 그쪽으로 가셨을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중소기업에 있으시면서 이걸 인정받으셔가지고 그런 분들 진짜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모르니까 사람들이, 그쵸? 그러니까 근데 모르면 배워야 되는데 그 모르는 지식 가지고 아 이게 진리야 라고 마녀사냥식으로 사람을 몰아가는 거는 정말 그 무지성에서 나오는 굉장히 제가 혐오하는 그런 행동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르면은 좀 공부를 하던지 아니면은 뭐 이런 얘기가 진짜 사실인지 뭐 교차 검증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게 필요한데, 이제 자기가 아는 회사 생활로 모든 회사 생활을 정의하려고 하니까 그게 무슨 얘기예요? 회사 생활 20, 30년 한 그 50대 아저씨들 있잖아. 그 중에서 꼰대들 되게 많잖아요. 저도 옛날에 많이 당해봤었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회사 생활을 정의하면 신입사원이나 이제 밑에 있는 사원들은 그냥 내가 까라면 까야 되는 그냥 군대 시즌2가 되는 거고, 만약에 또 이제 뭐 한 30살, 30대인데 되게 수평적인 기업에서만 살아온 사람들이 회사를 정의하면 그냥, 우리 모두 잘 살아요. 하지만 자기 일을 정확하게 합시다. 그러면서 서로 존중해주는 뭐 이런 게 회사 생활이겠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른 거라고. 인생을 정의하는 게 사람마다 다르듯이 회사 생활도 그런 거예요. 고연봉만 받고 아니면 또는 밑에서 저처럼 처음에는 연봉이 낮았지만 정말 꾸역꾸역 노력해서 올라온 사람들이 정의하는 거랑 애초에 회사 생활이 다를 수밖에 없고, 저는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를 보여준 사람, 그리고 얼굴 다 까고 얘기하는 사람, 사업체 다 까고 얘기하는 사람의 말이 신뢰가 가는 건지, 그리고 교육청에 인증까지 한 사람이 신뢰가 가시는지, 아니면은 그냥 어디서 뭐 본 적도 없는 아저씨가 그냥 거기다가 그냥 글로 쓰는 글들, 그러니까 자기 익명에다가 회사명도 공개 안 된 사람들이 그냥 그런 식으로 올리는 게 신뢰가 가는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할 일이겠죠. 근데 저는 진짜 좀 이기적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요즘은 오징어 게임에서도 보면서도 사람들이 진짜 그 할아버지 있죠? 그 오징어 게임을 주도한 할아버지는 되게 어떻게 되든 안전하니까 막 웃으면서 게임해요. 신났어 아주 그냥. 근데 그리고 막 그 있잖아. 그 유리 전문가인 아저씨가 이렇게 밑에 유리의 형태를 보면서 이제 균열이 안 가게 생긴 그런 유리는 피하면서 이러면서 딱 가니까 그 자본주의 그 뭐지? 그 투자자들이 그거 딱 보더니 재미없다고, 게임이 너무 지루해진다. 사람이 죽지 않으니까 재미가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조명을 꺼버리잖아요. 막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그 사람까지도 죽여버리는, 결국엔 시장을 그런 식으로 굉장히 자본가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형태로 뭐 잡아먹죠. 그래서 이제 지금 뭐 문어발식 뭐 경영을 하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기업들도 요새 욕먹고 그러는데, 그런 사람들은 자기 유리한 대로 다 먹을 수 있어요. 저는 뭐 타다가 제일 불쌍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타다 같은 경우도 사실 좀 안타깝죠. 그러니까 타다도 있고 뭐 카카오 택시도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모든 게 있고 그렇게 상황에서 경쟁을 했으면 다행인데 법으로 찍어 눌렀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또 과연 그런 것들이 공정한 걸까? 해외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그런 사례들인데 국내에서는 왜 그게 안 됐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카카오가 80% 이상의 독점을 하게 되면서 장기적으로는 또 어떻게 됐어요? 그 카카오도 지금 욕을 먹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예전엔 타다를 욕하더라도 결국에는 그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자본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에게 좀 더 유리하게 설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 자본이 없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완벽하게 이렇게 1차원적으로 계산이 돼야 되는 건가? 그렇지 않아요. 결국엔 그 자본가들은 누군가를 고용하게 돼 있고, 그들이 과연 필요로 하는 사람이 누군가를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뭐냐면 <clears throat> 제가 회사를 위해서 빡세게 일했던 건 회사를 위한 것도 아니고 오로지 저를 위한 거였어요. 왜냐면은 제가 그 다음에서 이직을 좋은 조건으로 하기 위해서 나는 열심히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지금 당장의 이득에 뭐 신경을 쓰기보다는 그 다음에 그 다음 스텝으로 더 좋은 게 무엇일까를 생각하는 그 사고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었죠. 그리고 이 회사 있을 때도 제가 나와서 할 플랜들을 세웠죠. 그 중에 하나가 팀노바였고, 그 외적으로 다양한 경험들, 프리랜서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플랜들을 이미 세우고 준비하고 나왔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개인주의적일 수 있지만 제가 제 자신을 준비하면서 그 회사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의 높은 그 임금 대비 높은 노동력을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 그 회사도 나쁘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어떻게 보면 자기 합리화할 수도 있는데, 인간은 어차피 그런 멘탈적인 게 중요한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좀 자기중심적으로 자신을 위해서 일한다고 해야지 내가 회사를 위해서 희생한다는 관점으로 일하면 사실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거든. 그렇게 해서 좀 미래지향적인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고, 조금은 시장은 이미 불공평해요. 오징어 게임에서 보듯이 시장은 굉장히 불공평한데, 불공평한 곳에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것과 그 중에서 좋은 자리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위 이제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는 거에 정점에 있는 삼성이라는 이런 기업들도 결국에는 그들 나름대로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고 엄청나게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우리가 이제 그들이 어떻게 힘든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돈이 많으니까 무조건 행복하겠다 라고 하지만 실제로 돈과 행복과에 관련된 연구에서 월 수입이 1,000만 원 정도까지는 행복도가 상승을 하는데 그 이후에는 상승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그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어느 정도 필요한 건 맞지만 너무 그것 때문에 모든 이렇게 여러분들의 행복이나 그런 것들을 내려놓을 필요는 없고, 조금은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남한테 너무 베풀지 말고 회사가 알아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연봉도 부르고 정확하게 요구하는 사람이 되자는 게 오늘의 제 생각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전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